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 햄슬입니다. 다름이 아니고 오늘은 유명 유튜버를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누구냐? 잠시 후에 밝혀드리겠습니다.
오, 네네네. 음, 네네네네네. 알겠습니다. 네네.
어, 유명 유튜버 마스크도 안 하고 오시면 어떡해요.
뭐 찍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지금?
내 채널 찍는 거야, 내 채널. 유명 유튜버 오늘 리뷰.
왜 이래? 유명 유튜버라뇨?
유명 유튜버.
유명하려면 육십만 정도 몇, 육천팔백 명입니다.
구독자가 몇, 몇이죠? 육천팔백 명.
육천팔백만 아닙니다.
턱, 턱없이 모자라네.
<laughs> 아, 조금, 네.
우리 열혈 구독자님은 어디세요?
보고 있대요.
그럼 자리를 자, 먼저 잡는 게 낫지 않을까요?
뭐, 어떻게 하지?
여기 어디예요?
여기는 월투더 곧. 네.
월투더고
월투더 곧. 네. 굉장히, 그, 뭐라 그러죠?
ocean view.
Ocean view. 뻘view라고 해주세요.
뻘view, 개뻘view.
뻘view. 네, 뻘view입니다.
어, 코로나인데 사람 많네요.
네, 코로나가 어딨어. 월곶에는 확진자가 없습니다.
아, 이런 거 먹으면 귀찮으니까 닭갈비 먹어요, 그냥. 나 닭갈비가 좋아.
그래, 알았어. 알았어.
그때 먹고 처음 먹는 거예요, 지금.
걱정이었구만.
가죠.
닭갈비집으로 갑시다. 시킵시다, 일단.
어,
너무 많이 비싸.
어, 패션 좋은데, 오늘?
좋아.
패션 좋아.
그래?
키가 커졌다 한 거 보니까 지금 에어로 한 이 센티미터 먹었네. <laughs>
에어로 삼 센티미터 먹은 거야.